네, 사막 남극 기후에 대해서 발표를 하게 된 임희종입니다. 여러분들은 사막을 떠올리시면 보통 어떤 이미지가 떠오르시나요?
비 안 오는 거예요.
그쵸? 비가 안 오고 덥고 건조한 그런 의미가 떠오르시죠? 하지만 여러분들은 우리가 떠오르는 사막과 반대되는 춥고 물과 얼음이 많은 남극도 사막 기후란 걸 알고 계셨나요?
깨작깨작
네.
오, 엄청나네요. 흔히 하얀 사막이라고도 불리는 남극은요, 연 강수량이 250mm가 되지 않는 사막 기후입니다.
그럼 많은 건가요?
적은 거죠.
왜요?
다른 기후보다 상대적으로 비가 적게 오기 때문에.
그렇게
그렇다면 왜 남극이 사막 기후일까요? 그러려면 남극이 어디 위치해 있는지부터 알아야 합니다. 이걸 지구라 보죠. 그러면은 남극이
남극이 맨 위야.
지구 타원형인데
지금 보세요. 딱 자전축이고 보면은요, 남극이 여기 90도 여기 위치해 있습니다. 위도 90도에. 그렇기 때문에 태양 복사 에너지가 가는 양이 다른 곳보다 상대적으로 적고 또 일부분은 가겠죠. 하지만 남극의 빙하가 그 태양 복사 에너지 그 열을 일부분을 반사하기 때문에 남극의 그 온도는 매우 추워지게 됩니다. 열을 많이 받지 못해서. 그럼 추워지게 되면은 공기가 무거워지겠죠? 그러니까 차가운 공기는 무거운 성질을 갖고 있으니까.
고기압, 저기압 배우지.
그럼 고기압이 형성되겠죠? 공기가 무거워지니까. 공기는 고기압부터 저기압 쪽으로 바람이 부니까, 바람이 불면서 이게 그 바람이 빠지니까 더 누르게 되면서 하강기류가 생기겠죠.
그렇죠.
하강기류가 생기게 되면
단열 수축을 하면
단열 수축을 하면서 온도가 주변 올라가게 되겠죠.
온도가 올라간다고요?
올라가게 되면서 포화 수증기량이 늘어나게 됩니다.
그렇죠.
포화 수증기량이 늘어나면은 수증기를 배출 안 하기 때문에 구름이 생기지 않겠죠.
그렇죠.
그렇기 때문에 남극은 강수량이 그렇게 적은 것입니다. 구름이 잘 생기지 않기 때문에 비와, 눈, 아무튼 비와 그런 게 많이 생기지 않는 것입니다. 질문 있으신 분 계신가요?
아, 그 구름이 생기지 않는 이유 다시 한 번만 말씀해 주세요.
아, 네. 그러니까 고기압이 형성되죠.
네. 고기압이 왜 형성돼요?
고기압이 형성,
아, 고기압까지는 알아들었는데 고기압이 왜 형성되는지 잘 못 들었어요.
그러니까 남극이 왜 추운지 아시겠죠? 위치도 위도 90도고 빙하들이 열을 많이 반사해내가지고 굉장히 추운 곳이 되는데, 그럼 공기들도 차갑게 되겠죠? 남극이 추우니까. 그러면은 공기들이 무거운 성질을 갖고 있으니까 자연스럽게 무거우니까 깔아앉으면서 고기압이 형성되는 것입니다. 혹시 또 질문 있으신 분 계신가요? 없으시면 이만 발표.
그래서 왜 사막?
그러니까 구름이 생성이 되지 않아서 강수량이 적어지게 되고 연 강수량이 250mm 이하가 돼서 사막 기후가 되는 것입니다. 또 질문 있으신가요?
근데요, 이 물이 많잖아요.
네. 네.
그럼 그게 올라가면 수증기가 돼서 비가 자주 내리지 않을까요? 왜 안 내리죠?
그러니까 수증기가 되려면 좀 뜨거워서 온도를 받아야 되는데 아까
그거 자체가 안 된다고 추워서?
말했다시피 네, 추워가지고 그리고 또 고기압이 되고 아무튼 그렇기 때문에 구름이 생기지 않아서
아니 얼음 때문에 아까 얼음 때문에 태양 복사 에너지 반사한다며.
그러니까 위치가 그래서 많이 받지 않는 것도 있고 그 많이 받지 않는 에너지 중에 일부를 또 반사해 내가지고 추운 거지.
맞아?
맞는 것 같은데.
그 북극인가 남극에서 백야 현상인가 그런 거 일어난다고 들었는데.
아프리카.
그거는
아니 태양 에너지를 많이 안 받는다며. 백야 현상은 저녁까지 아침인데.
유감이네요.
<laughs> 이거는
백야는 지속되긴 하는데 각도가 낮아.
네.
태양 각도가 낮아.
아 그래요?
그래가지고 데미지가 낮아. 데미지가 거의 없어.
계속 떠 있는데도 태양 에너지 많이 못 받은 거예요.
그 태양도 높이 떠 있을 때 맞아야 뜨겁다는 걸 느끼잖아.
네.
해 뜰 때는 별로 안 뜨겁지. 그래서 이 상태로 계속 태양이 도는 거야.
그리고 그 사진 보면 엄청 낮은 곳에서 계속.
어. 그래가지고 별로 태양이 안 세.
그렇군요.
네, 더 이상 질문 없으시면 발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아, 고생했어요.
희정아, 너 지구에.